왜냐면 미국은 총기가 허가된 주가 많잖아요. 총을 들고 다니기 때문에 남의 눈을 이렇게 똑바로 잘 쳐다보시면 안 되세요. 특히 뭐 이민국이나 어디 가서 잘 못 알아들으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면 함부로 yes나 no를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그건 영원히 문서의 기록으로 남기 때문에. 엘에이 한인타운에 가시면은요, 인구가 제가 그때 조사한 바로는 한국의 한 중소 도시만 해요. 뉴욕 이런 데도 그 한국 분들이 많이 몰려 사시는 곳이 있거든요. 영어 한마디도 안 해도 <laughs> 몇십 년 동안 사시는 일 세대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한국인 변호사 다 있고요. 한국인 제 의사분들 다 있고요. 심지어 한국 은행들도 다 있고요. 한국 마트 다 있고요. 학교를 가면은 한국말 쓰시는 한국 선생님들도 다 계시고요. 한국말 한마디도 안 하고도 다 사세요. 뭐 일단은 눈빛 같은 게 이제 굉장히 깔본다든가 아니면은 비웃는 그런 제스처나 그런 거, 아니면 무시하는 말, 너넨 너희 나라로 돌아가 뭐 이런 말을 한다든지, 그게 굉장한 인종차별일 수가 있는 게 미국 사람인 동양인들도 많잖아요. 외모만 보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미국 시민인데도 불구하고 얼굴만 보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백인이 아니면 다 미국 사람이 아니다라는 인식에서 나오는 거라서 굉장히 큰 인종차별인 거죠. 첫 번째로는 오해를 사는 행동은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미국은 총기가 허가된 주가 많잖아요. 총을 들고 다니기 때문에 남의 눈을 이렇게 똑바로 잘 쳐다보시면 안 되세요. 특히 이제 한국 분들이 가끔 미국 경찰이 한국 경찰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셔가지고 이렇게 대꾸를 하신다시거나 하시는 <laughs> 경우가 있는데 절대적으로 따르셔야 돼요. 왜냐면 미국 애들은 그러니까 알 수가 없어요. 얘가 영어를 못 알아들어서 안 따르는 건지 저항을 해서 안 따르는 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미국은 경찰이 지시하는 대로 따르시는 게 일단 중요해요. 관공서나 뭐 특히 뭐 이민국이나 어디 가서 잘 못 알아들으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면 함부로 yes나 no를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한국 분들 보통 너무 착하셔서 그러세요. 내가 세 번, 네 번 못 알아들으면 미안하니까 yes, yes 이러신 경우가 많은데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되고, 그건 영원히 문서의 기록으로 남기 때문에 이 사람의 의도로 파악이 돼요. 그래서 미국 애들이 영화나 드라마를 보시면 맨날 I don't know, I don't remember, I don't recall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모르거나 내가 기억이 안 나는 게 일상생활 살아가면서 정상적인 일이기 때문에 대충 그냥 그런 거 같아 라든지 yes나 no로 대답하시면 절대 안 돼요. 제가 봤을 때 미국은 땅덩어리가 너무 커서 이제 동부 쪽으로 보면 뉴욕, 뉴저지, 뭐 보스턴 이쪽 잘 살고요. 그 다음에 서쪽으로 오면은 저기 워싱턴주의 시애틀, 아마존 본사가 있는, 그 다음에 밑으로 넘어오면 아무래도 그 엘에이 주변 이쪽으로 넘어가다 보면은 텍사스 이쪽도 지금 요새 굉장히 좋고요. 그 해안가로 가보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플로리다, 요 한 네다섯 군데가 사실은 가장 경제 중심지라고 볼 수 있어요.
신분이죠. <laughs> 결국 영주권이에요. 대부분 학생으로 가잖아요, 대학교를. 대학교를 졸업하면 당연히 미국에서 취업해서 일을 하고 싶어 해요. 그런데 이제 영주권이 없으면은 회사가 서포트를 해줘야 돼요, 비자를. 얘는 내가 고용을 하고 싶으니까 학생이 끝났지만 돌아가지 않고 머무를 수 있도록 허락을 해줘라는 거를 승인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이 에이치원비라는 게 지금 확률이 굉장히 떨어졌어요. 왜냐하면 에이치원비는 백 퍼센트 추첨제예요. <laughs> 미국은 학사 이상 딱 잘라가지고 한번 추첨을 돌리고요. 석사 이상 또 잘라서 추첨을 돌려버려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하버드를 나오고 뭐 아무리 서울대를 나왔다 해도 추첨해서 떨어지면은 그냥 학생 비자 끝나면 한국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회사가 고용을 잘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애초에. 사실은 법원에 가서도 구제를 받을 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계약서 자체가 제대로 안 써 있다든지 뭐 이런 케이스도 있었어요. 돈을 빌려줬는데 차용증을 옛날 말로 쓰셔야 되는데, 차용증이라 그러면 누가 언제 어디서 얼마를 어떻게 빌려줬고 어떤 식으로 갚을 것이며 언제까지 갚을 것이다가 있어야 되는데 돈 얼마 빌렸음 요렇게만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서 갖고 오시면은 저희가 이거를 법원에 가져가도 사실은 강력하게 주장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가 특히 부동산 관련해 가지고는 꼭 필요하고요. 실제로 미국에서 변호사 없이 계약하는 경우도 사실 거의 드물어요.